그렇지, 비에고 형님 간다 간다 간다. 바로 꼬라박아 주면서 싹 빠져줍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자, 킬은 무조건 비에고한테 양보. 비에고 형님 눈 달렸고 맵 리딩 말 안되고 바로 꼬라박아 주면서 싹 빠져나갑니다.
포탑 방패가
어때요? 졸라 얄밉겠죠? 자, 살짝 빠져주면서 바로 궁으로 씹어주면서 왜 안 움직여 이거? 플딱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네, 상대 제이슨인 줄 알았는데 그웬이네요. 잣됐네요.
퍼스트 블러드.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말파이트를 상대 원거리 아니면은 이제 제이스 나올 때만 하는데 그웬입니다. 잣됐습니다. 자, 평소보다 더 졸렬하게 멀리서 초코파이만 삭삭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지가 아무리 세도 안 싸워주면 답이 없죠. 자, 이 리그 오브 레전드가 진짜 망게임인 이유가 가위가 바위를 이깁니다. 예, 말파이트는 그웬을 이제 때려 죽여도 이길 수가 없다. 말이 안 되죠. 그렇지. 오, 이 정도면은 상당히 잘 받아먹었네요. 자, 눈 깔고 계속 뒤에서 초코파이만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대포 제발. 제발. 그렇지. 아, 상당히 순조롭고 느낌이 상당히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이제 매번 제가 말파이트 할 때마다 초코파이 던질 때마다 이제 식고문을 외치는데, 여기서 이제 식고문이란 무엇이냐? 음식을 먹기 싫은데 억지로 먹여서 괴롭히는 행위를 이제 식고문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초코파이를 상대에게 강제로 던져주기 때문에 이제 식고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아마 이거는 이제 유튜브 채널을 하는 동안은 이제 계속 질문이 들어오고 저는 계속 답변을 해야 되는 운명인 것 같습니다. 너무 아프고. 자, 대충 딜교 한 번만 해놓고 집에 한번 갔다 옵시다. 자, 북치고, 박수치고, 장구치고, 너무 좋고, 잠시만요! 식고문 날려주면서, 자, 멀찍이서 Q만 던집시다. 괜히 깝치지 말고. 예, Q만 던지다가 졸렬하게 이제 정글 불러가지고 궁이나 박읍시다, 그냥.
자, 이 더러운 협곡에서는 바위로 가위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예, 이 우주의 섭리를 무시하는 상성이라 답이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깔짝 빠져주면서. 야, 이거 큰일 났네. 아니, 0대6 이게 맞나 이게? 아, 근데 이번 판은 저도 죽어가지고 당당하게 뭐라 뭐라 말을 못하겠네. 자, 6 찍고 비에고 부릅시다. 아, 잠깐만, 벌써 6이라고? 좀 이상한데. 자, 비에고 형님 지금 점멸 없다. 지금이 절호의 기회다. 궁도 없고 점멸도 없다. 아, 6만 찍으면 이거 무조건 100% 호응인데. 아, 뭐야, 와드인가 보네. 아, 이런 영악한 자식. 그걸 또 와드를 탁 박아놨네. 쌉고수네요. 자, 일단은 6부터 빨리 찍읍시다. 19문, 아. 자, 일단 금연상 빠졌고요. 자, 목숨 걸고 대포 먹어주면서 미안하다, 미안하다. 그렇지, 비에고 형님 간다, 간다, 간다. 바로 꼬라박아주면서 싹 빠져줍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자, 킬은 무조건 비에고한테 양보. 그렇지요. 도와주세요. 이거 나 혼자 절대 못 민다. 때려 죽여도 못 민다, 이거. 자, 이제 궁 찰 때까지 공사만 쳐놓고 또 우리 비에고 형님 부릅시다. 자, 말파는 역시 졸렬하게 해야 제맛이지. 자, 절대 1대1로는 싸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19분만 찍찍 날려주면서 성깔만 긁어주면서. 자, 와드 체크. 근데 비에고는 투명인간 돼서 오기 때문에 와드를 박아도 안 보입니다, 올 때. 개사기 챔프입니다, 비에고. 19문 날려주면서. 야, 근데 금연상을 19문 한번 막는데 그냥 과감하게 써버리네, 이 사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요거는 top을 와야 되는데. top을 와가지고 한 2, 3kill 더 먹고 나서 이제 미드 가가지고 깽판 치는 게 훨씬 좋은데.
적 더블 킬.
잣됐네요. 스코어가 더 벌어지네.
제압되었습니다.
오, 제라스 나이스. 19문 살짝 빠져주면서. 와, 진짜 쉴드 다 뚫리네. 다 뚫려, 진짜. 아, 제라스랑 행복 라인전 좀 하려 그랬더니 이게. 아!
자, 이거 여기서 바로 라인을 지워주면서 평타. 잠깐만, 저거 한 방에 죽는 피 아니야 저거 혹시? 그렇지. 식고문 들어가라 이 가스라야. 그렇지. 어때요? 정말 쉽죠? 자, 이것이 바로 플딱아재 라인 클리어 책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이것은 이제 말파이트의 기본 소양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자, 이제 이렇게 1kill을 먹었을 때 이때가 제일 위험합니다. 기분이 좋아가지고 괜히 앞에 나가서 깝치고 싶거든요. 이제 그런 생각을 완전히 버려야 된다. 예, 그웬이 1kill을 먹었다고 생각을 하고 더욱더 졸렬하게, 더욱더 졸렬하게 뒤에서 초코파이만 던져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예, 저거는 그냥 말이 안 되는 개사기 챔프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 그웬 간다, 그웬 간다. 자, 일단 대포 집중해서 먹어주면서 식고문 살짝 빠져주면서, 자, 정말 거의 무조건 쉴드를 채워놓고 식고문을 써야지. 식고문, 와, 데미지. 자, 요렇게 하면은 개처 맞는다라는 걸 이제 시범을 딱 보여드렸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은 이제 쉴드가 찰 때까지 기다렸다가 Q자를 날리러 가십시오. 예, 저처럼 그냥 아, Q쿨이 돌았구나 하고 그냥 가서 날리시면은 죽습니다. 아, 잠시만요. 이거 아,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바로 과감하게 빤스런 쳐주면서, 자, 선생님들 저처럼 이렇게 뒤를 잡히시면 안 된다. 이것을 제가 딱 보여드렸죠. 자, 우리 선생님들, 자, 쉴드 있을 때 식고문, 그렇지, 금연상 빠졌고, 자, 대포 먹어주면서 식고문 평타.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데미지. 아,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자, 비에고 형님 이거 와야 된다 이거. 그렇지. 비에고 형님 눈 달렸고 맵 리딩 말 안 되고 바로 꼬라박아주면서 싹 빠져나갑니다.
포탑 방패가
어때요? 졸라 얄밉겠죠? 자, 이런 식으로 말파이트는 이렇게 하셔야 된다. 시비만 걸고 큰형님을 불러라. 이것이 바로 말파이트의 제1 갱홍 원칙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지금 솔직히 그웬 설렜거든요. 아, 이 멍청한 자식 나한테 이걸 들이댄다고? 하지만 저는 이제 슬로우를 싹 걸고 뒤로 싹 빠져주면 우리 비에고 형님이 알아서 해준다. 자, 선생님들 왔다 왔다 왔다. 자, 애쉬 보세요, 애쉬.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바로 옆구리 꼬라박아주면서, 그렇지. 일타 쌍피 너무 좋고 개같이 달려주면서, 식고문 개같이 날려주면서 북치고 장구치고. 그렇지. 너무 좋고. 됐다 됐다. 자, 끝났죠. 자, 다 비볐죠. 자, 제이스 들어왔다. 제이스 잡아라. 제이스 가자. 제이스 가자. 자, 바로 꼬라박, 바로 빠르게 이동해주면서 북치고 장구치고 박수치고. 그렇지. 됐다 됐다. 자, 가끔씩은 빠르게 이동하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저는 이제 궁을 쓰는. 자, 드디어 만났다. 제이스 이 자식. 너 때문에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 줄 아냐, 이 자식아? 일로 와봐, 이 새끼야. 지가 알아서 들어오네, 이걸? 이걸 들어오네? 평타, 평타, 바로 꼬라박아주면서. 어때요? 정말 쉽죠? 자, 이런 건방진 자식. 자, 요거만 밀고 바로 넘어갑시다. 잠깐만요. 아줌마는 내 계획이 없었는데? 그렇지. 자, 바로 먼저 텔 찍어서 합류해주면서. 자, 그 외에는 끊을 방법이 없죠? 자, 바론 잡아라, 바론. 바로 꼬라박아주면서. 제이스 잡아라, 제이스, 제이스. 그렇지. 바로 잡아주면서. 애쉬. 아, 잠깐만. kiting 말 안 되네, 이거. 식고문 살짝 빠져주면서. 제라스 형님. 그렇지. 스턴 너무 좋고. 와, 애쉬 kiting 말 안 되네요. 자, 바로 집 찍어주면서. 그렇지. 나만 아니면 돼.
당했습니다.
제라스 형님 숭고한 희생이었습니다. 자, 나만 아니면 돼. 자, 저는 이제 억제기를 막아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죠. 자, 이제 좀 버틸만한데? 버틸만한데? 그렇지. 됐다, 됐다. 자, 일단 바론 버프 저라도 살았으니까 개이득이죠. 요번에 한 번만 더 이기면은, 잠시만요. 아, 그렇지. 하나도 안 아프고. 자, 일로 와라, 이 자식들아. 바로 꼬라박아주면서, 아, 까비. 룰루까지 맞았으면 대박인데. 그렇지. 아, 우리 팀 딜 잘 나오네요. 자, 저는 피가 없으니까 라인이나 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룰루까지 맞췄으면 그냥 싸그리 다 잡는 건데 너무 아쉽네. 자, 그웬 언니 함 뜨실? 일기토 함 뜨실? 자신이 없죠. 자, 자신감이 없는 상대는 끝까지 따라가서 조져야 된다. 강자에게 약하고 약자에게 강하다. 그것이 바로 플딱아재의 일기토 철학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말뚝딜 조져주면서 바로 꼬라박아주면서 식고문 바로 마무리해주면서 어때요? 정말 쉽죠? 자, 2렙 차이 나니까 이제 드디어 상성대로 가네요. 아니, 바위가 가위를 이겨야지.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이게. 자, 말파이트로도 철거하는 사람. 그의 이름 국토교통부 장관 플딱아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살짝 빠져주면서 바로 궁으로 씹어주면서 왜 안 움직여 이거? 아!
제압되었습니다.
자, 애쉬만 노립시다. 애쉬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바로 풀궁으로 애쉬 옆으로 달려가서 룰루 마무리해주면서.